조짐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무슨 일이 일어나기 전에 보이는 수상스러운 어떤 신호 같은 것이죠. 근데 이 조짐이라는 말의 어원은 항해하는 배의 옆구리에 생긴 가느다란 금을 뜻하는 말이었다고 합니다. 바다를 항해하는 배의 옆구리에 작은 금이 생겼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눈에 보일 듯 말 듯 가는 금이라서 어떤 선장은 설마 저 금이 어떻게 되겠나 하는 안일한 태도를 보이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요. 아니, 저 금이 점점 벌어지면 큰일 날 것이다 라고 겁먹는 태도를 보이는 선장도 있을 것이고요. 아예 그런 금이 있는지조차 모르고 항해에 임하는 그런 선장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 조짐이 있는 배의 앞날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조짐을 보인 배의 운명을 명확하게 알 길은 없지요. 다행히 별일 없이 항해를 마치는 배도 있을 것이고, 조짐이 점점 커져서 바다 한가운데서 침몰해버리는 배도 있을 것입니다. 또 이것이 장차 큰 우환이 될 것이라고 생각해서 철저하게 그 틈을 메꾼 선장 덕분에 무사 항해를 마친 배도 있을 것입니다. 이 가느다란 금, 조짐을 보고 어떻게 관리할 것인가? 그것은 바로 선장의 판단력과 역량에 달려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곧 모든 선원의 운명을 결정지을 것이죠. 그래서 조짐의 짐자는 황제를 뜻하는 짐이라는 글자로 써 있습니다. 배의 옆구리에 생긴 가느다란 금을 지도자인 선장이 어떻게 처리하느냐에 따라서 그 배의 운명이 달려있다는 엄중한 의미가 숨어 있는 것입니다. 프랑스의 문학가 빅토르 위고는 레미제라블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큰 실수는 굵은 밧줄처럼 여러 겹의 섬유로 만들어진다 라고 했습니다.
대부분의 큰 사고는 반드시 작은 사고라는 조짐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말을 법칙으로 정형화시킨 사람이 있었습니다. 허버트 윌리엄 하인리라는 사람이었습니다. 이 사람은 미국의 트래블러스 보험회사의 엔지니어링이었는데 자기가 근무하던 회사에서 7만 5천 건의 산업재해를 면밀히 분석해 본 결과 재해가 발생하여 사망자가 한 명 나오면 그 전에 같은 원인으로 경상자가 29명, 부상을 당할 뻔했던 잠재적 부상자가 300명이 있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즉, 큰 재해와 작은 재해, 그리고 사소한 사고의 발생 비율이 1대 29대 300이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하인리히 법칙을 1대 29대 300 법칙이라고도 합니다. 이 하인리가 만든 법칙을 정리해 보자면, 첫째, 사소한 것이 큰 사고를 야기한다. 둘째, 작은 사고 하나는 거기에 그치지 않고 반드시 연쇄적인 사고로 이어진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인리는 예측할 수 없는 재앙은 없다라는 말을 남겼습니다. 그리고 오늘날 하인리히 법칙은 공사 현장의 산업재해는 물론이고 자연재해 그리고 사회 경제적 위기 등에도 널리 인용되는 법칙이 되었습니다. 다시 강조한다면 하인리히 법칙은 어떤 문제되는 현상이나 오류를 초기에 신속히 대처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함과 동시에 그렇지 못할 경우에 큰 문제로 번질 수 있다는 것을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인리히 법칙을 모범적으로 극복한 유명한 사례가 있습니다. 9.11 테러 당시 세계적인 금융회사인 모건스탠리가 보여준 모습이었습니다. 2001년 9월 11일 테러리스트들이 미국의 보잉 항공기 두 대를 납치해서 뉴욕의 110층짜리 세계무역센터 북쪽과 남쪽 빌딩에 연달아 출동시켜서 그 빌딩이 붕괴됨으로써 9,000명에 달하는 사상자가 발생했던 사건은 누구나 알고 있는 사고입니다. 당시 남쪽 타워의 22개 층에는 2,700여 명의 모건스탠리 직원이 근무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비행기가 북쪽 타워와 충돌해서 사람들이 혼비백산해서 갈팡질팡하고 있을 때 모건스탠리 직원은 침착하고 신속하게 대피해서 희생자가 거의 없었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평소에 구축해둔 세 군데의 임시근무처에 재빨리 다시 모여서 업무를 재개할 수 있었습니다.
3,000명의 사망자, 6천여 명의 부상자를 난 이 엄청난 사고에서 참으로 있을 수 없는 놀라운 일이었죠. 이것이 가능했던 이유는 안전 책임자였던 릭 레스콜라라는 사람 때문이었습니다. 베트남 전쟁 영웅이었던 그는 치밀한 재난 대비 매뉴얼을 만들어서 8년 동안 상시적으로 직원들을 상대로 치밀한 훈련을 실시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억대 연봉을 받는 임직원들은 시간을 쪼개서 해야 하는 그의 비상대피 훈련에 불평이 많았었지만 연봉보다 생명이 우선이다 라고 강행을 하였고, 그 덕분에 숙지된 행동으로 신속하게 건물을 빠져나와서 자신과 회사의 생명을 건질 수 있었다는 것이었습니다. 릭 레스콜라는 안타깝게도 다른 사람들을 더 구하기 위해서 층계를 오르다 타워 붕괴와 함께 사라졌지만 비행기 테러를 예측하는 작은 조짐들을 놓치지 않고 대비한 그의 리더십은 영원히 사람들의 기억에 남아 있습니다. 하인리히 법칙이 절대적인 것은 아닐 것입니다. 그러나 장마철을 맞이해서 자연적으로 또 사회적으로 또 정치적으로 크고 작은 불행한 사건, 사고들이 우리 사회에 끊임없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고들이 각각 무엇을 예고하는 조짐들일까요? 이 조짐들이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이 조짐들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는 지도자들은 곰곰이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큰 사고가 일어나기 전 일정 기간 동안에 여러 번의 경고성 징후와 조짐이 있다는 것이 하인리히 법칙이기 때문입니다. 징후가 있음에도 무시하고 방치하면 돌이킬 수 없는 대형 사고로 번질 수 있다는 것을 잊지 말고 주위 조짐들을 유심히 관찰하고 대비해야 할 때인 것 같습니다. 최민호의 명언 명상이었습니다.